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여기 <laughs> 말이 필요 없죠. 많은 유튜버들이 여기서 찍고 가셨는 것 같은데, 예, 많이
못해. 손님들이 와서 해.
그래서
응, 쭉 봐요.
예, 뭐, 예, 많이 오셔서 찍고 가셨는데 콩나물이 오늘 순옥님 덕분에 이 멀리 이 많은 거 뭐 대부분 1,000원이라고 하네요.
찍어도 돼.
와, 이거 어떻게 찍어? 저쪽에 이렇게 세 있고 저쪽에도 또 있고. 오, 야, 아, 대단하네요. 예.
자기야, 여보 보고 저리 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죠? 애기들이 묘건부티, 댄섬. 오, 야, 예. 좀, 쪼그리고 앉아서 찍는 거는 너무 힘드니까. 왜냐하면 너무 많거든. 너무 많거든. 여기가 김제 뭐, 저도 따라와서 잘 몰라요. <laughs> 저도 따라와서 잘 몰라. 얘는 핑크루비인가? 뭐 프리티 핑크루비 정도 되겠죠? 조금 저 색깔이 약간 탄 것 같은 느낌적인 거는 뭘까요? 예, 거미줄 바이소. 예, 콩나물 요 정도는 하나 갖고 싶네요. 예, 오, 오전에 왔어요. 아침에 순홍 언니 집에서 집에 촬영을 한번 하고, 예, 보통 일반 국민 다육들이 있죠. 그죠? 와, 다글다글. 자세히 보면 철화 같은 것도 있네요. 있다요. 예, 이쪽은 철화 같은 것도 있죠. 철화는 얼마 하지? <gasps> 예, 이쪽은 뭐 창 종류 너무 뭐 많아서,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쪽은 철화 종류가 많네요. 이게 무슨 철화인지는 알 수 없지만 콩나물을, 예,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아이인데 이름은 모르겠네. <laughs> 이름은 여러분들이 아는 걸로. 자, 이거는 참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콩나물은 연봉인지 퍼플 딜라이트인지 뭐 흑계리 종류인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뭐 하여튼 멘도사 그건 알겠네. 뭐 야는 아시죠 여러분? 알 수가 없네. <laughs> 뭐 여러분들이 그냥 뭐 아셔야지. 콩나물이 그렇죠 뭐. 야, 멘도사는 알겠네. 또 아니면 어떡하지? 아니면 어떡하지? 예, 요렇게. 어떡하죠, 여러분? 눈에 이쁜 거 띄는 게 있는데 나중에 또 찾으려면 못 찾는다요? 예. 찍을 때는 이렇게 찍어서 아, 저거 저 아이 가고 데리고 가야지 하다가, 야, 얘는 밭을 이루고 있습니다. 야, 이걸 마당에 쫙 있으면 좋겠다요. 예, 큐빅. 큐빅 맞죠? 아이고, 콩나물이 요새 여러분 덕분에 뭐 조금 이제 말 못하겠어요? 확실하지 않았어? <laughs> 확실하지 않아서 말 못하겠어요. 바보 소리 들을까봐. 예. 아우, 선인장 저러네. 어우, 저기 조선인장은 순옥 언니가 어제 주웠다던데, 순옥님께서. 아우, 예, 주스의 맛인데. 예, 요새 동네에서 안 버려가지고, 오, 라울들이 진짜 리비지님께서 어머, 라울 색깔이 어떻게 그렇게 묵은둥이를 싸요 하더니, 예, 묵은둥이 있는 아이들 사야 되겠어요. 아우, 얘네들 이쁘네. 여기는 뭐 거의 1,000원이라고 하시네요. 그 사장님 사모님께서. 젊으신 분인데요. 부자 아닙니까? 이 정도면. 갖고 싶은 거 여기 다 있네. 와, 저 순옥님께서 이렇게 작은 애들을 데리고 가서 다 그렇게 크게 키우셨다요. 몇 년 동안. 그러니까 콩나물도 뭐 여러 가지 상황상 잘 키우지도 못하지만, 크게 작은 걸 사서 키워보는 거지. 왜냐, 공부거든요, 공부. 사실 잘 못 키워도, 그닥 뭐, 예, 그렇고 많은 투자를 할 수 없는 또 상황이고, 다육이는 좋아하고, 다육이는 좋아하는데, 인근에 계신 분들은 눈 호강하려고 한번 좀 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예. 근데 다음에 못 찾아와, 여기를. 어떻게 따라오는 바람에 어떻게 오는지 몰라요. <laughs> 어떻게, 전주에서 정읍 가는 국도에 있는데, 현수막은 있기는 해요. 현수막은 있는데, 찾을 수가 없네. 저 옆동으로 세 동이거든요. 세 동인데, 저기 저 고수님들 따라다니면서 제가 얻어 배워야 되는데 제가 여기 찍는다고 두 분께서는 저리로 가버리셨어. 혼자 잘해보라는 것이지. 오, 예, 비싼 애 아니에요? 어쨌든, 오, 얘는 막 심을 데가 없네. 콩나물 데려가도. 야, 야, 이쁘다. 이렇게. 특엽, 옥접. 맞나? 하여튼. 아시죠, 여러분? 와, 얘 이름이 뭐예요? 와, 얘 이름이 뭘까요? <laughs> 나 안 물어야지. 물으면 또 혼나는데. 물으면 혼나니까 안 물어야지. 프릴인가? 예. 캉캉이 아니고 프릴 종류인데 콩나물 저런 거 좋아한다요. 프릴. 와. 이거는 손가락 선인장 같은 거 아닌가? 콩나물집에 엄청 있는 거 잘 키운 거. 여기는 석연화 받친 것 같은데. 예. 얘는 뭐지? 오, 얘는 뭐, 거미줄 같은 게 많다. 털. 털. 예. 라울이다. 콩나물 라울 좋아하는데. 이런 것도 1,000원인가? 다 1,000원인 줄 알고 들고 갔는데, 뭐, 비싸다. 이러면. 여기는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녹용? 녹용? 녹용이 좀 거시기 하네. 그죠? 녹용은 좀 거시기 하네. 없네. 없는 애도 많네. 아, 옵투시아. 오, 옵투시아. 끝내줍니다. 모건뷰티 맞죠? 예, 모건뷰티. 사고 싶네. 예, 자보. 와, 아까 저기 순홍님 댁에 자보는 끝내주던데요. 우와, 이건 비싼 다육이. 야들은 뭐지? 마리아 종류? 저 끝까지 마리아 종류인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와, 이런 선인장 하나쯤은 집에 있어야 도둑이 못 들어오지. <laughs> 이런 거 하나쯤 있어야 도둑이 못 들어오지. 창문에 딱 붙여갖고. 예, 아유, 또 갑시다. 프릴 이런 건 좀 비싸겠죠. 큰 애들은. 펜던스라 아이가, 펜던스 아이가 아니네. 야, 출하네. 익스페트리아 철화인가? 아는 척 좀 하고. 난 이런 선인장 사고 싶은데 이거 비싼가? 갖고 싶은데 이런 거 좀 누가 좀 버려줬으면 좋겠다. 예. 저 뒤에는 빈 화분이네. 저쪽에는 좀 더 큰 애들이 있구나. 나 빨리 하고 저쪽에 저기 사람들이네. 그죠?
예, 보세요. 이렇게 와, 이게 다 다육이. 어메, 여기 한 종류씩만 콩나물집에 있었으면 좋겠다요. 비싼 거 아니어도 공부하게, 공부 좀 이름 좀 외우게. 이건 화제, 콩나물이 화제는 알죠. 얘는 리틀 장미 그때 우리 집에 그 걔네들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면 요거도 먹으면 되고. 얘는 뭐죠? 연봉 같은 건가? 여러분, 이 치술송, 예, 짱내, 이성민, 멘도사, 와, 은행목, 아항무, <laughs> 콩나물 많이 알죠, 이제? 아, 모르겠고, 와, 모르겠고, 예, 아, 모르겠고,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요 한동 하는데도, 반밖에 못 보여드렸네. 한동 하는데도 반밖에 못 보여드렸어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가 뭐 김제 어디래요. 일단 몰라요. 따라와가지고. 갈 때도 따라가야지 혼자 못 가. 여기가 어디 있는지가 몰랐어. 자, 잘 구경하셨죠? 많은 유튜버들이 여기 와서 촬영을 하셨는데, 콩나물은 또 콩나물의 눈으로 보고, 콩나물은 콩나물의 눈으로 보고 이제 이렇게 촬영했습니다. 저쪽에도 한번 보고 촬영을 2탄으로 들어가든지 하겠습니다. 네, 콩나물이었습니다. 2탄으로 보고 이쁘면 2탄 들어가겠습니다. 뿅.